당신은 사는 게 기쁘고 즐거워서 앞날에 대한 기대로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며 흥분되나요? 아니면 마음이 건조하고 냉랭하며 목숨이 붙어있으니 어쩔 수 없이 살아가나요? 물론 그런 날이 전혀 없었던 건 아니겠죠? 세상에서 이렇게 예쁠 수가 없는 아내와 결혼한 날이 그랬고, 대학을 졸업하고 꿈에 그리던 직장에 입사한 날이 그랬고, 비좁은 임대주택을 전전하다가 새 아파트를 마련하여 입주한 날이 그랬을 겁니다. 그러나 그게 오래가지 않잖아요. 심쿵한 아내는 잔소리 마녀가 되었고, 생계를 버는 직장은 노동을 갈아넣는 기계가 되었고, 새 아파트는 어느새 흔해 빠진 집구석이 되어버렸지요. 나이가 들어가고 늙어갈수록 세상에 대한 기대는 사라지고 지출은 늘어가는데 몸은 낡아져서 아픈 데가 늘어나고, 직장에서는 쓸모없으니 대놓고 나가 달라 하고, 노후 대책은 언감생심이고 퇴물 인간 취급을 받고 있는데 어떻게 인생이 행복하겠어요. 제가 30대 초반에 사업에 실패해서 인생이 무지막지하게 떠내려가면서 사는 게 이보다 더 험악하고 암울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을 부르는 기도를 할 리가 없었겠지요. 그런데 인생이 일찍부터 폭망한 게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였어요. 말하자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신의 한 수 같은 기회였죠. 지옥 같은 인생을 사는 사람은 영성학교의 기도가 식은 죽 먹기겠지만 등 따습고 배부르게 사는 사람이라면 기도 훈련이 죽을 맛이겠죠. 세상이 공평하고 공의로운 하나님이시라는 게 실감나게 돼요. 그래서 지금의 제 인생은 즐겁고 행복하지만 지옥의 삶을 곱씹던 과거로 돌아가지 않도록 오늘도 하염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부릅니다. 물론 모든 날들이 기도하는 게 즐거운 건 아니에요. 그러나 기도가 즐겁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오면 그럴수록 허벅지를 찔러가며 미친 듯이 기도합니다. 인생 후반에 찾은 금광을 절대로 잃어버려서는 안 되겠기에 말이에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게 여전히 힘들고 어렵다면 저를 부러워하며 사는 수밖에 없겠죠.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시려고 아름다운 양이라고 불러주시며 영성학교에까지 보내주셨는데 산의 진미를 앞에 놓고 숟가락으로 떠먹기 힘들어서 구경만 하시겠다는데 제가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어차피 인생은 선택이고 자신이 선택한 인생의 결과를 스스로 책임져야 하는 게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원칙이기 때문이에요.